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. 와!
와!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 그 디지털 기기를 좋아하는 유준호라고 합니다.
열렬한 구독자분이신데 이렇게 또 <laughs> 오늘 특별한 시간에 함께하게 됐습니다.
아우, 애청자죠 아주. <laughs>
오늘 주제가 뭐냐?
짠.
<laughs>
<laughs> 십이 프로 맥스입니다.
그렇죠. 프로 맥스를 구입하셨기 때문에 좋아진 센서, 그게 정말 티가 날까? 십이 프로 맥스로만 유튜브를 찍어보는 실험도 겸하고 있기 때문에 네, 그것도 화질을 같이 볼 겸.
어, 기대되네요.
아이폰 프로맥스 돌비비전 촬영 기능으로 촬영을 했고 총 용량은 팔 점 삼 기가입니다.
이게 아무래도 휴대성은 좀 떨어지잖아요.
네, 휴대성은 아무래도 떨어지죠.
이거 안 들어보셨죠? 다르긴 다르죠?
아우, 차이 좀 있네요.
<laughs> 차이 있다니까요.
<laughs>
그걸 감수하면서 아니면 추가 비용을 들여서 이 카메라를 선택해야 되는가 고민되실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내용을 비교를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지금 프로랑 프로맥스를 그늘진 실내에서 그냥 찍은 건데 오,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.
확대를 해보니 미세한 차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오른쪽에 프로맥스 쪽에 뭉개짐이 덜하기 때문에 그림과 글씨가 선명합니다.
좀 현타가 오려고 하는데요.
아, <laughs> 프로세싱 빨이 유사하긴 한데 살짝 선명하긴 해요. 네.
빛 쪽이 약간 선명하긴 하네요.
예, 약간 더 선명한데 엄청나게 뭔가 이걸 드라마틱하게 느낄 수 있는 차이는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
차이는 없네.
어, 오, 유사, 거의 사실상 유사합니다. 지금 약간 확대를 해보면 여기 이 글 뒤에 글씨가
더 조금 더 많이 흐리는 느낌.
흐려져 있네요.
네.
센서가 커지면은 가까이 다가갈 때 포커싱 아웃 현상이 나잖아요.
네.
예민하지 않으면 요 정도 거리에서도 어, 티가 안 나네요.
다만 이번 프로맥스 쪽의 줌이 더 길기 때문에 피사체가 더 당겨지는 효과가 나는데요.
망원 인물 사진은 프로맥스가 이번에 줌거리가 다르잖아요.
네, 줌도 많이 되죠.
Portrait 사진을 찍을 때 어쨌든 표현 차이는 확실히 나네요. 망원 이제 광학적 특성이 배경 압축 효과가 나잖아요.
네, 배경 압축가 좀 원근감이 좀 아무래도 좀.
뒤에 있는 액자가 이건 더 달라붙어서 보이는, 이거는 더 압축돼서 보이잖아요.
네.
이런 느낌을 조금 더 portrait적인 느낌을 원할 때는 프로맥스가 좀 낫긴 하겠네요.
인물 사진에는 참 만족합니다.
네, 네. 아, 만족하세요. <laughs> 물건 사진 찍어야 되는 압축 효과를 원할 때 차이를 볼 수는 있겠다.
줌이도 좀 더 많이 되니까.
메인 센서의 인물 사진 효과인데 사실 이거는 센서 차이가 나긴 나잖아요.
네, 센서 차이가 좀 나죠. 옷결의 차이가 좀 나네요.
아, 옷결에선 차이가 나네요. 여기 지금 주름이나 이런 게 더 선명한데요? 이 프로맥스 쪽이 디테일은 좋습니다.
네.
여기 지금 여기 챔피언 이 글씨에 이 오돌토돌한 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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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감이 다르네요.
질감이 좀 차이가 나네요.
근데 확대했을 때 <laughs> 겉을 이렇게 줄여놓고 인스타에 놓는다. 그럼 똑같습니다. 확대해 보니까는 아, 차이가 납니다.
크롭했을 때는 낫겠네요.
아, 크롭해서 약간 내가 줌을 해서 크롭을 해야 된다. 그런 효과를 볼 수는 있겠네요. 그럼 조금 상황을 바꾼 걸 한번 보도록 하죠. 어두운 곳에 있는 계란을 한번 찍어본 건데 이것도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봤을 때는 차이가 잘 안 느껴집니다.
보면 차이가 별로 없는데요.
근데 확대를 좀 해보면 어느 정도 빛이 들어오면 어, 생각보다 차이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는데 심도 차이가 발생해서 프로 쪽은 심도가 더 깊게 나오고 프로맥스 쪽은 배경 포커스 아웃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.
더 흐리게 나오네요. 프로세싱 역할이 큰 것 같습니다.
이거 사실 되게 어두운 데거든요.
실제보다 밝게 나오니까 사람들은 이게 어둡게 찍었다는 걸 실감 못할 것 같아요.
네네. 어, 이거 되게 어두운 데인데 이 정도도 생각보다 티가 안 나네요.
네.
다만 맥스 쪽은 메타데이터를 보니까 감도가 더 높게 잡혀 있어서 센서 크기 덕분에 손떨림 방지 측면에서도 안정적인 선택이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.
자, 요것도 지금 비교를 해본 건데 차이가 느껴지세요?
모르겠네요.
<laughs> 어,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
어느 게 프로인지 어느 게 맥스인지 이것도 거의 똑같습니다.
색감도 거의 똑같은데요.
프로세싱 빨이 진짜 세긴 센가 보다. 근데 저희가 체험을 해보니까 느낀 게 차이가 나는 거는 영상입니다.
네, 동영상 차이 나네요.
영상은 차이가 꽤 납니다. 이게 사진을 합성을 해서 노이즈를 줄이고 디테일을 올려주잖아요.
네.
근데 영상은 그게 안 되잖아요.
이건 그게 안 되죠.
네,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순수한 센서빨이 나오더라고요. 차이가 꽤 나는 게, 예, 다 날라갔고 여기는 옷 디테일, 어, 다, 다 남아있어요.
흐리네요. 질감이 남아요. 어, 네, 질감이 나네요.
오, 차이 나네요, 이건 확실히. 오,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옷 질감이나 이런 건 여긴 다 살아있고, 요, 네, 피부톤도 이쪽 좀 더, 어, 그러게요.
피부톤도 좀 부분의 선명도도 좀 차이가 있네요.
손 같은 것도 프로맥스 쪽이 선명하고, 여기 지금 옷 디테일이나 이런 것도 완전히 다르고, 손목 소매 쪽 요쪽도, 예, 차이 나요.
선명 차이가 나네요.
이 공간감도 살짝 있다는 이 차이가, 어, 여기서 차이가 있습니다.
차이가 좀 있네요.
다른 쪽에서도 한번 보죠. 글씨의 선명도가 다르죠?
어, 그 네, 차이가 좀 나네요.
차이 나죠? 완전 빛이 없는데요, 여기는 진짜 어두운 상황인데, 어, 확실히, 예, 차이가 납니다.
아, 노이즈 차이가 나네요.
여기서 이 글씨의 이 선명도가 많이 달라요. 여기 완전히 뭉개졌잖아요.
아, 그때도 문제였네요.
프로 쪽은 디테일이 날아갑니다. 이렇게 어두워질수록. 프로맥스 구매자들 안심하세요. <laughs> 동영상에서 티가 이렇게 난다는 건데, 동영상에 이 손떨방도 아마 차이가 있을 건데 센서 시프트의 효과가 있잖아요.
네, 눌러보겠습니다.
한번 이것도 비교해보죠. 지금 여기 울렁거리는 거랑 이쪽이랑 다르죠?
차이가 나네요. 네.
네. 네. 여기 차이가 또 <laughs> 이렇게 어, 느껴집니다.
영상 <laughs>
밤에 깜깜한 도로를 비교해 본 건데, 네, 노이즈감 차이 나죠.
노이즈감의 차이가 많이 나네요. 네요.
상당히 나고, 그리고 지금 손떨방도
손떨방도 이제 흔들림이 왼쪽이 더 많이 느껴지죠.
더 느껴지죠. 예, 그게 나는 프로맥스 사길 잘했다?
한 반 정도인 것 같아요.
아, 반 정도다.
<laughs> 그 사진 쪽은 기대만큼 안 나왔지만,
아, 사진 쪽은 생각보다 비슷하다.
예, 영상이 좋긴 했지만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좀 더 많이 찍다 보니까.
맞아요. 아하, 사진 위주라면 약간의 심도감은 느낌이 있고 또 줌 표현 차이는 있지만 생각보다 프로세싱이라는 게 정말 크다. 이게 computational photography 시대라고 하잖아요.
네, 정말 시간 많이 났더라고요.
센서바를 좀 이겨버리는 느낌이, 결국에는 포인트는 동영상에서 갈리네요. 잔진동을 잡아주는 게 이제 센서 shift의 프로맥스 쪽은 일 초에 오천 번이래요.
어, 그렇게 많이
네, 체감이 확실히 되고 노이즈감, 디테일감이 달라지기 때문에 티가 난다는 점.
아이들 동영상을 좀 많이 찍어봐야 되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.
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근데 드라마틱한 차이를 느끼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 있어서 사이즈가 걸리고 나는 육 점 일 인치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프로맥스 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아, 예, 열정적으로 함께 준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즐거웠습니다.
궁금하셨던 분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감사합니다.